네, 반갑습니다. 즐거운자동차 박부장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호두과자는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. 보령점 천안당 호두과자. 어, 제가 호두과자를 아주 좋아하고 휴게소마다 어, 참 호두과자를 꼭 음, 사가지고 먹는 이런 편인데, 어, 한 칠, 팔 년 전에 이 호두과자 최 사장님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방문해가지고 또 호두과자를 먹어보게 되었는데, 정말 호두과자가 듬뿍 입에서 참 고소하게 씹히고 이 맛이, 이런 호두과자는 처음 먹어봤습니다. 정말 한번 먹고 둘이 먹다가 <laughs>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로 정말 그 맛이 끝내줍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최 사장님?
아, 너무, 너무, 너무 칭찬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다른 호두과자가 배가 아파서 막, 그러면 안 되는데?
<laughs> 정말 최 사장님은 정말 이 정성을 들여서 뭐 호두 과자 들어가는 모든 재료뿐 아니라 기계도 한 달에 한 번 이 삶아서 정말 이 굽내가 사라지도록 그렇게 관리하시면서 이 호두 과자를 또 만드시더라고요.
네.
호두 과자 이 기계가 고속도로 휴게소 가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시커먼데 이거는 이렇게 황금색을 띠고 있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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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이제 과자 굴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그 기본적인 기계 틀인데 이게 그거거든요.
예.
안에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게 이제 한 이 주 정도 된 거예요. 이 주 정도.
예.
그러면은 한 삼 주나 사 주 되면 얘 색깔이 좀 검어져요. 그러면은 이제 세척을 해요.
어, 어,
약간 한 달에 한 번씩 세척하는데, 세척하면은 그 세척하는 방법이, 비법이 있어요. 그걸 잘 적용을 하면은 이 몰드가 뒤에 부분이 이렇게 황금색, 황금 몰드가 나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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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세척을 하면은 어, 요런 색깔이에요, 이 몰드가.
어, 어.
아, 이 핸드폰을 내가 찍어 놓은 건데 세척하자마자 요런 완전 황금 몰드가 나와요.
이야.
이렇게.
휴게소 가면 거의 다 시커먼데 이거는 그냥, 응?
예, 그렇죠. 예. 제가 가장 중요한 게 음식이 만들어지는 곳인데 여기서 잘 구워지려면 요게 요렇게 색깔이 곱고 이쁜 데서 만들어지는 호두과자도 맛있지 않을까.
음, 어.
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세척합니다.
이거 세척하는 것도 쉽지 않겠어요?
다른 사람보다. 아, 이거 참 기술이 <laughs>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.
어, 어, 어,
어? 십 년 노하우가 들어간 세척 방법이라, 아, 이것도 <laughs> 쉬운 일은 아닌데 세척하고 나면 마음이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어, 어, 어.
이거.
대체 감동을 했습니다.
아유,
최 사장님, 여기 그 보령의 천안당 호두과자점에 독특한 여기만의 자랑 뭐 좀 있으시면은 해주시죠.
글쎄요, 자랑이라고는 그렇고, 아,
손님들이 끊이지 않는 그 자체만이 그게 자랑 아닌가요?
아, 제가 고집이 있어요.
어,
아,
어, 그, 이제 그, 최씨, 최씨 특유의 고집이랄까? 어, 지금 한 십이 년 됐거든요?
어,
십일 년 넘어서 이제 십이 년째 가는데, 어, 문을 보통 아침 여섯 시면 열고, 밤 열두 시에 닫아요.
어, 어,
그리고 쉰 적이 없어요.
어,
가게를. 어, 딱 한 번 쉬었는데, 그날은 제가 좀 몸이 좀 안 좋아서, 어, 그 링겔병하고 그냥 친구 했을 때, 그때만 제가 하루, 하루 쉬었어요. 하루. 그리고 가게 문을 안 닫아요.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저는 재료를 좋은 거 씁니다. 양심적으로 좋은 거를 쓰고, 그리고 호두 같은 경우는 풍부하게 많이 넣어주고, 어, 앙금도 많이 넣고, 과자도 크게 만들고, 그냥 양심적으로 그냥 요, 요 정도 만들어서 손님한테 팔면, 음, 내가 내 손이 부끄럽지 않을 정도 되게.
음,
다음날 되면 이게 방부제가 안 되기 때문에 좀 굳어요. 며칠, 이, 삼 일 되면은. 그럼 맛없다고 버리잖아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넣었으니까 이거 가면서 드셔보시고, 그렇게 하시면. 네, 그렇게 하시고. 네. 아니, 네, 그런 거, 뭐 다른 거 뭐, 글쎄요, 뭐 어떤 비법이 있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
소문으로 듣기에는 최 사장님께서 그 어려우신 분들이나 또 이렇게 잘 알고 있는 분들한테 체인점을 내주셔가지고 어, 함께 이렇게 공생하고 잘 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신다는데 그런 이야기는 또 어떻게?
네. 네. 아, 그거는 저, 제가 이 교회 한 두 군데도 이렇게 저 목사님께서 생활보호 대상자들 상대로 해서 그냥 교재비만 받고 애들 가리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분들한테 간식으로 주고, 과자가 또 이제 굽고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수요 공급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.
음,
그럴 때는 어, 여기 보면은 이제 각종 이제 요 청소하시는 분들 그 있어요.
음,
그분들한테 많이 보내드립니다.
음,
그냥 제 양심껏 그냥 오늘은 요거 못 팔겠다 하면은 보내드려서 그냥 같이 나눠 드시라고 하고, 친구들은 저 체인점 같은 경우는 제 친구가 가까운데 여기 덕산에도 있고 공주도 있는데 제 친구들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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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같이 공생해서 나도 벌고 너도 벌고 벌어먹고 살자.
음, 음,
그냥 회사 이런 데 다니고 하면은 그런 거보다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좀 넘들이 보는데 사장 소리도 듣고, 네?
음,
내가 돈도 버는 만큼 그냥 쓰고, 어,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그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공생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
음,
이렇게 좋은 최 대표님이 하시는 천안당, 그 이곳에 뭐 궁금하거나 체인점을 문의하고 싶거나 또 호두, 천안당 호두의 비법을 배우고 싶다 이러신 분들한테 핸드폰 번호나 뭐 연락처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아, 예, 예, 예. 저, 뭐, 이제, 보령에 저 하나밖에 없어요. 그냥 보령에 그냥 바다도 있고 여기 터널도 뚫렸으니까 구경으로 오시고 회도 좀 드시고 오시면서 아, 호두과자집도 들려서 저를 만나면 뭐 제가 뭐 차 한잔 대접 못 하겠습니까? 어, 본인이 이게 마음이 맞아야 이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도 해보고 과자도 드셔보시고 하면은 어떤 공감대가 형성되면은 서로 주고받고 도와줄 수 있는 거니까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오시면 되고, 뭐 전화번호도 여기 그냥 간단하게 저희밖에 없어요.
음, 음.
핸드폰도 뭐 불러드릴까요?
예.
예, 핸드폰은 공일공 이삼사공 일사이일.
공일공 이삼사공 일사이일.
예, 그냥 그걸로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됩니다.
네, 최 대표님 뭐 말씀하시는 자체가 부담이 없고요. 구수한 충청도 사투리에 대천의 멋진 바다 향이 곁들인 천안, 천안당 호두과자 많이 연락 주시고 찾아주시고 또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